황량한 폐기장, 쇳덩이와 먼지 속에 홀로 서있던 임신한 개. 배가 터질 듯 부른 몸으로도 아무도 다가오지 않았다. 누군가 던져준 밥 한 조각에 꼬리를 살짝 흔들다가 어느 날 갑자기 사라졌다. 사람들은 금세 잊었지만 낸시의 가슴은 찢어질 듯 아팠다. 새끼를 낳았을 거야. 지금쯤 어디선가 떨고 있을 거야. 그 생각만으로 숨이 막혔다. 두 달째 낸시는 손톱이 빠지고 무릎이 피투성이가 돼가며 폐기장을 헤집었다. 뜨거운 태양 아래 땀이 눈을 찔렀지만 멈출 수 없었다. 제발 살아만 있어줘. 목이 메어 소리가 나오지 않을 때도 있었다. 그러던 어느 날 쓰레기통 옆 풀숲에서 그걸 봤다. 아주 작고 외로운 밟힌 길. 풀잎이 한쪽으로 쓰러진 채 수백 번의 발자국이 겹겹이 새겨져 있었다. 낸시는 무릎을 꿇고 그 길을 따라 기어갔다. 가슴이 미친 듯이 뛰었다. 손이 덜덜 떨렸다. 엄마가 다니던 길이야, 여기야. 쓰레기통 아래 캄캄한 구석. 루시가 새끼 여섯을 가슴에 꽉 끌어안고 누워 있었다. 루시는 낸시를 보자마자 몸을 낮게 깔고 온몸으로 으르렁거렸다. 눈동자는 공포와 분노로 가득 차 있었지만 그 아래엔 절박한 애원도 있었다. 제발 내 아이들만은. 낸시는 그 눈빛에 숨이 멎는 듯 했다. 눈물이 주르륵 흘렀다. 그날부터 낸시는 매일 새벽 그 길 끝에 밥을 놓고 물러섰다. 루시야, 나 안 무서워. 너희 구하러 왔어. 믿어줘. 목이 쉬도록 속삭였다. 루시는 처음엔 이를 드러냈지만 배고픔이 두려움을 이겼다. 어느 날 떨리는 앞발로 한 발짝 또 한 발짝 마침내 낸시 손에서 밥을 먹었다. 그 순간 루시가 살짝 몸을 비틀며 새끼들을 드러냈다. 그건 전부였다. 들어와도 돼. 라는 말 없는 허락. 낸시가 첫 새끼를 품에 안았을 때 뜨거운 눈물이 새끼 털에 뚝뚝 떨어졌다. 루시는 여전히 긴장했지만 끝내 낸시의 팔 안으로 머리를 기댔다. 그 무게가, 그 온기가 낸시는 오열을 삼켰다. 이제 다 끝났어, 루시. 다시는 무섭지 않아도 돼. 지금 루시와 아이들은 따뜻한 방, 부드러운 이불, 끝없는 사랑 속에 있다. 새끼들은 장난치며 뛰놀고 한 명은 이미 새 엄마 품에 안겼다. 루시는 곧 수술을 마치고 영원히 안아줄 사람을 만날 거다. 그 작디작은 풀밭의 발자국 하나가 찢어질 듯한 아픔과 기적 같은 사랑을 이어줬다. 세상 어딘가에 아직도 떨고 있는 엄마와 새끼들이 있다. 그들이 만든 작은 길을 우리가 발견하는 순간 루시처럼 누군가의 가슴에 다시 숨을 불어넣어 줄 수 있다. 제발 그 길을 그냥 지나치지 말아주세요.